안녕하세요. 건대타로제로 김원장입니다. 자, 오늘은 저희가 이 백 일 챌린지 타로를 시작한 지 딱 이제 일주일이 지나고 팔 일째가 되는 날이에요. 오늘은 구월 삼십일 금요일입니다. 자, 우선 화면에 있는 카드를 보시면, 보시고, 어, 카드가 약간 조금 우울한 것 같은데 라는 느낌이 들 수 있는데 일부러 이제 그런 이미지를 골랐어요. 즉, 우리 마음속에 있는 어떤 우울한 감정이라던가 부정적인 감정을 오늘은 진짜 완전히 약간 다 날려버리자 라는 마음으로 이제 이런 카드를 골랐으니까 나의 어떤 좀 부정적이고 우울한 감정 또는 내가 좀 날려버리고 싶은 나의 모습에 해당되는 카드를 골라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저희가 이제 이 백 일 챌린지를 하는 이유는, 어, 우리의 뇌는 한 오 퍼센트 정도는 우리가 좀 의식적으로 살아서 그 순간순간 움직이지만 나머지 구십오 퍼센트 정도 같은 경우는 습관에 의해서 기계적으로 움직이고 있다고 이야기를 해요. 이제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많이 들어본 자유의지라는 걸 우리는 잘 발휘하지 못하고 살고 있고 습관대로 살고 있죠. 이제 그게, 어, 몸의 입장에서는 편리한 건데 우리 좀 정신적인 부분이라던가 우리 인간적인 면에서는 좀 뭔가 만족스럽지가 못한 거예요. 그래서 이 매일 아침에 이런 어떤 과정을 통해서 또 아침에 리딩을 안 드시는 분들도 이 과정을 통해서 그 순간 한번 제자리로 돌아오는 거예요. 약간 다시 한번 습관적으로 끌려가던 나의 삶을 제자리로 돌려서 의식적으로 아 그래 이런 생각을 하면서 오늘 삶을 내가 좀 의도적으로 주도해 볼 거야 라는 어떤 그런 시간을 가져보기 위해서 이 타로 리딩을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보시고 매일 뭐 아침이 아니라 이제 일어나신 다음에 이제 보시고 아 이걸 보시면서 내가 오늘은 또 다시 한번 어, 의도적으로 내 생각을 주도하고 내 몸을 내가 좀 통제하고 내 삶의 주인으로서 살아가 봐야지 라는 식으로 조금 뭔가 정신을 딱 차리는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. 자, 앞에 이제 다섯 장의 카드가 준비되어 있으니까 이제 그 중에서 고르시면 되고요. 오늘의 주제는 나의 몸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 건데요. 몸 관리를 잘하고 계신 분들도 계시고 또 이제 그렇지 못한 분들도 계실 거예요. 어, 이미 내 몸에 어떤 안 좋은 신호가 조금 나타났는데 그걸 약간 모른 척하고 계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고요. 또 거기까지는 아니어도 내 몸을 위해서 무언가 내가 해야 한다는 걸 알고는 있는데 계속 이제 미루고 있는 거예요. 뭐 식생활이라던가 또 나의 어떤 반듯한 자세, 또 나의 어떤 수면 습관, 또 난 이런 운동을 해야 돼, 많이 움직이고 걸어야 돼, 이제 이런 생각들을 하고는 있는데 시작을 못하고 있는 거죠. 그래서 오늘은 더 나은 내 몸을 위해서 내가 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고 오늘 하루만 그 내 몸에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어떤 그 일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. 오늘 하루만 건강식을 좀 챙기시고, 오늘 하루만 자세를 좀 약간 반듯하게 앉으시고, 오늘 하루만 조금 더 걷고 하는 식으로 오늘 또 오늘 하루만 뭐 커피를 좀 줄이고 뭐 물을 많이 마시고 이런 식으로 오늘 하루만 건강한 삶을 조금 추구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오늘 하루 내 몸에 대해 생각을 하고 내 몸에 좋은 행동을 하겠다라는 오늘 하루를 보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자, 그리고 이제 오늘 하루 살아가면서 내가 좀 조심해야 될 점이라던가 뭐 이제 이런 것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솔루션 카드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앞에 다섯 장의 카드가 준비되어 있는데요. 내가 떠나보내고 싶은 마음, 또 내가 가장 좀 거슬리는 카드, 약간 조금 불안하고 우울해 보이는 카드 한 장을 선택하시고요. 잠시 후 나오는 영상에서 내가 선택한 카드의 아랫부분에 있는 번호를 확인하시고 그 번호에 해당하는 타로 리딩을 들어주시면 되는데요. 그게 좀 헷갈리시거나 안 맞는 분들은 일 번부터 오 번의 숫자 중에서 마음에 드는 번호를 선택하셔도 됩니다. 일 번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우리 일 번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은 음... 아, 우선은 이제 이 이제 허리케인하고, 그쵸? 그다음에 이제 이게 바이킹 여전사 같은 모습의 카드가 떴는데, 보통은 이렇게 약간 좀 히어로 같은 사람의 모습이 뜰 경우에는 모든 걸 좀 약간 잘 하고 싶고 한 번에 완벽하게 하고 싶은 어떤 그런 심리라던가 좀 이렇게 약한 사람들을 보호해주고 싶은 심리가 있을 때 나오는 그림이라고 봐야 돼요. 근데 오늘 어떤 나의 마음가짐 같은 것들을 볼 때는 뭔가 확 쓸어버리고 다시 나 혼자서 뭔가 해보고 싶다는 그런 모습으로 나와 있어요. 그래서 만약에 오늘 정말로 뭐 대청소 같은 걸 뭐 예상하고 있다거나 어떤 일을 좀 확 좀 많이 해야 된다 하시는 분들께는 긍정적으로는 어 좀 힘들긴 하겠지만 할 수 있는 힘이 충분히 있다. 걱정하지 말고 다른 사람에게 도움받으려 그러지 말고 너 혼자서도 네 스스로도 충분히 할 수 있기 때문에 걱정하지 말고 잘 해나가라 라는 의미로 보실 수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게 꼭 그 나의 개인적인 일이 아니라 이제 주변 사람들이라던가 환경의 문제일 수도 있어요. 싹 다 갈아엎어버리고 싶어 라는 의미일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어쩌면 좀 감정적으로 아우 다 싫고 그냥 다 없어졌으면 좋겠어, 나 혼자 다 하고 싶어 라는 마음이 지배하는 하루라는 의미로 보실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오늘은 누군가의 도움을 받는다거나 할 생각은 하지 마시고 나 혼자서 하는 게 오히려 마음 편하고 나 혼자서 할 수 있는 힘이 충분하다고 나와 있기 때문에 어떤 일 같은 것들을 하거나 그럴 때 좀 스트레스 받으실 수 있겠지만 그냥 스스로 혼자서 다 해내라. 충분히 할 수 있는 힘이 있다. 뭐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는다거나 이런 것들은 좀 만족스럽지 않을 거다 뭐라고 봐야 되는 것 같고요. 뭔가 또 굉장히 좀 의욕이 없다거나 이런 분들은 싹 다 갈아엎어버리고 다시 시작하라는 의미로 보실 수도 있기 때문에 어떤 일을 하고 있는데 좀 문제가 있다거나 답답하면 그대로 진행할 게 아니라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는 게 도움이 된다는 의미로 보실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이 두 가지 리딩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싹 다 걸어, 갈아엎어버리고 다시 시작해라. 그리고 혼자서 할 수 있는 힘이 충분하기 때문에 주변에서 좀 마음에 안 들거나 이런 사람들하고 함께 하려고 그러지 말고 스스로 혼자서 잘 해나가라. 뭐든지 다 해낼 수 있다. 이런 강력한 메시지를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일 번 카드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오늘도 행복한 금요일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 이 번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.
우리 이 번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은 오늘 어떤 날이 될지요? 아, 아이고, 우리 이 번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은 우선 마음이 굉장히 좋은 분들이라고 나오네요. 정말로 그림처럼 동물을 굉장히 좀 잘 챙기고 있고, 뭐 동물이라던가 나보다 조금 더 약한 사람들에 대한 배려심이 굉장히 있는 분들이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순수한 마음을 갖고 계신 분들이라고 나와 있어요. 자, 이제 오늘은 어쨌든 조언을 보자고 하시면 어떤 일을 해나가거나 그럴 때 뭐 자연이, 우주가 나를 도와준다, 약간 이런 리딩도 가능하고요. 그 다음에 내 가족들을 좀 잘 챙겨라라는 의미로 보실 수도 있어서 오늘은 어떤 거창한 일을 한다기보다는 일상에서 소소한 행복을 찾는 그런 하루라고 봐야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주변 사람들을 좀 잘 챙기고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과 맛있는 걸 먹고 이제 이런 게 행복하다고 나와 있기 때문에 어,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내가 좀 챙겨줘라. 내가 커피 한 잔 타주고 내가 뭔가를 좀 챙겨주고 밥 먹으러 가서도 내가 숟가락 젓가락을 좀 놔주고 이런 식으로 전반적으로 나의 배려가 좀 필요한 날인 것 같다라고 첫 번째로 리딩할 수 있고요. 또는 정말 이제 그 이제 동물들이, 동물 키우시는 분들이 동물들과 좀 조, 동물들을 좀 잘 케어하고 또 동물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다. 산책 잘 못 시키시는 분들은 오늘은 산책 좀 꼭 시켜줘라 뭐 라는 리딩으로 보실 수도 있고요. 또 이 어린아이의 모습을 보거나 그럴 때 굉장히 좀 사랑스러운 모습으로 나와 있고요. 동물들이라던가 자연이 이 아이를 도와주는 것처럼 나와 있어요. 그래서 혹시라도 좀 불안한 마음이 든다거나 이럴 때, 어, 이 우주가, 이 자연이 나를 도와주고 있다는 걸 좀 확실하게 믿고 걱정하지 말아라. 너처럼 이렇게 순수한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에게는 안 좋은 일이 있을 수가 없어. 일이 잘 풀리지 않을 수가 없어. 라는 조언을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첫 번째로는 배려심을 가지고 좀 더 오늘은 사랑스러운 마음으로, 자유로운 마음으로 주변 사람들을 챙기고 배려해라. 또 두 번째로는 우주와 자연과 세상이 나를 도와주고 있다는 걸 믿고 혹시라도 좀 주춤주춤하는 시간에서 그 순간이 온다고 하시면 좀 마음의 여유를 갖고 믿음을 가지고 잘 이겨내라. 걱정할 필요 없다. 라는 조언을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이 번 카드 선택하신 분들도 오늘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 삼 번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우리 삼 번 카드 시작 선택하신 분들은 보도록 할게요. 아, 우선은 오늘은 좀 혼자 있고 싶은 날인 것 같아요. 주변 사람들과의 소통보다는 내 나의 어떤 혼자만의 세계가 좀 커지는 날일 수도 있고 좀 마음에 안 든다는 의미로 보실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오늘은 대인관계에서의 협동보다는 혼자 있는 것들이 좀 더 쉬운 날이다. 혼자 있고 싶은 날이다. 사람들하고 관계에서는 약간 조화로움이 좀 어려울 수도 있다라는 조언을 주고 있어서 뭐 사람들하고 이제 어울리지 않아야 되는 분들은 상관이 없지만 좀 어울리는 면에서 갈등 같은 것들이 생길 경우에는 아, 그냥 티내지 말고 아, 오늘은 내가 소통이 좀 안 되는 날이네. 아, 내가 좀 오늘은 혼자 있고 싶은 날이네 라고 생각을 하시고 가능하면 혼자서 무언가를 하는 시간을 좀 많이 가져보신다거나 함께하는 건 좀 피하시는 게 어떨까라는 느낌으로 보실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뭐 책 같은 걸 읽기에 좋은 날이다라는 의미로 그림처럼 보실 수도 있어요. 그래서 피곤하거나 이러실 경우에는 물론 뭐 쉬시는 것도 좋지만 뭐 책을 본다거나 이러면서 뭐 좋은 영상이라던가 책 같은 걸 보면서 나의 세계에 좀 빠져보시는 것도 괜찮다는 의미로 보실 수 있는데, 전반적으로 대인관계의 소통보다는 혼자 있는 시간을 좀 가져라가 맞는 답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나에게 한번 맞게 해석을 해보시고 여러 면에서 어울리는 장, 자리가 있다고 하면 굳이 가지 마시고 오늘은 좀 혼자 차라리 카페에 간다거나 혼자 영화를 본다거나 혼자, 혼자 뭐 서점에 간다거나 혼자 쇼핑을 한다거나 약간 이렇게 보내보셔도 괜찮고요. 일찍 퇴근하셔서 혼자만의 시간을 가져보시는 것도 좋고요. 또는 어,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크게 트러블은 없겠지만 좀 차이를 느낀다거나 거리감을 느낀다고 하면 아, 오늘은 좀 그런 날이다 라는 걸 좀 이해하시고 좀 그러려니 하고 넘기시는 것도 필요할 것 같아요. 그래서 결론은 오늘은 혼자 있는 게 도움이 된다. 다른 사람들과 함께하는 것은 조금 감정적으로 어려울 수 있다라는 조언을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삼 번 카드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사 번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사 번 카드 선택하신 분들 오늘 구월 삼십일 금요일 어떤 일이 있나요? 아, 오늘 좀 약간 외로움을 상징하는 카드가 뜨네요. 이제 이 어린이의 모습은 이제 부모님이 직장을 가시고 혼자 이제 집에 있는 아이의 모습으로 나와 있고요. 또 이제 이 두 번째 있는 카드는 꽃이 이렇게 예쁘게 피어 있는데도 각자 자기 일에 집중을 하느냐고 그런 것들을 보지 못하고 지나간다는 의미예요. 그래서 많이 바쁘다 보니까 너무 좀 여유 없이 보내는 거 아니냐라는 리딩도 가능하고요. 좀 뭔가 내가 다들 바, 내, 나도 바쁘고 내 주변에도 바쁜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유난히 외로움이라던가 좀 소외감을 느끼는 하루일 수도 있다라는 조언을 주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어, 유난히 외로울 수 있기 때문에 어차피, 어차피 우리가 뭐 외로운 감정이라던가 이런 것들은 누가 채워줄 수 있는 거는 사실은 아니에요. 내 스스로 채워줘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오늘은 좀 하늘도 좀 보고 좀 자연도 좀 보고 좀 차가운 공기도 좀 마시고 이러면서 약간 뭔가 혼자만의 시간을 가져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. 오늘 유난히 내가 외로움을 느낄 수 있다는 걸 좀 감안하시면, 아, 오늘 내가 좀 유난히 외로움을 느낀다 그러더니만 진짜 마음이 좀 약간 쎄하네, 마음이 좀 서늘하네 그럴 수 있어요. 근데 그렇게 또 한번 이야기를 하고 나면 금방 넘어가요. 그러니까 아우, 나 외롭기 싫어 이러면 어려운데, 아, 오늘은 좀 약간 내가 외로운 것 같다. 오늘 마음이 진짜 약간 좀 스산하다. 아, 참 그러네. 가을 타나? 이러면 또 금방 그 감정이 넘어가거든요. 그래서 그런 식으로 나의 어떤 외로운 감정 같은 것들을 좀 인정해주는 하루를 가져라 라고 봐야 되는 것 같고요. 혹시 자녀분을 키우시는 분들은 내가 너무 바쁘다 보니까 자녀에 대한 시-, 신경을 못 쓴다고 보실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오늘은 아이들에게 유난히 좀 신경을 쓰고 좀 챙겨줘야겠다. 뭐 나도 내 스스로 볼 때 나의 내면 아이를 좀 신경 써야겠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정신없이 너무 바쁘게 지나가는 일상 속에서 내가 좀 약간 음, 신경 쓰지 못하고 있는 것은 무엇인지, 좀 약간 간과하고 있는 것은 무엇인지, 나의 내면 아이가 뭐 원하는 것은 무엇인지, 또 가을이 유난히 약간 조금 외롭게 느껴지는 그런 하루가 아닐까. 어, 바깥에서 공기도 좀 쐬고 하늘도 좀 보고 뭐 이렇게 약간 들풀들도 보고 이렇게 좀 어떤 좀 내면을 확장하는 이제 그런 어떤 시간을 가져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자, 사 번 카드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오 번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우리 오 번 카드 선택하신 분들 보도록 할게요.
아, 우선 이제 두 개가 좀 다른 의미인데, 뭐 첫 번째 카드는 그냥 즐겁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삶이라는 게 굉장히 즐겁고 인생을 좀 즐겨라. 아, 좀 삶이라는 건 원래 행복하고 즐거운 것이라는 걸 네가 좀 생각해라. 너의 감정과 생각이 너를 힘들게 하는 거지 현실은 아무런 문제가 없다. 뭐라는 의미로 보실 수 있고요. 두 번째 있는 카드는 이제 이 사람이 이제 이 많은 사람들을 이제 좀 만족시켜주고 주려고 하는 모습이에요. 어, 인종도 다 다르고 나이도 좀 다르고 성별도 다르고 또 약간 장애인도 있고 이런 식으로 이런 사람들의 모든 것들을 다 만족시켜주기 위해서 굉장히 애쓰는 모습이라고 보실 수도 있어요. 그래서 나의 모습으로 오늘의 일과를 만약에 해석한다고 하면 저의 경우는 이것저것 챙겨야 될 것도 많고 신경 써야 될 것도 많고 굉장히 바쁜 하루인 것 같긴 한데 그것이 바로 행복이 아닐까. 또 나라는 사람은 누군가를 좀 챙겨주고 위해주고 만족을 시켜줄 때 행복감을 느끼는 사람이 아닐까라는 느낌으로 보여요. 그래서 첫 번째 카드로는, 첫 번째 의미로는 좀 바쁘고 피곤할 수 있는데 그 자체가 삶이, 삶이고 행복이라는 걸 좀 약간 느껴라, 좀 받아들여라 라는 조언으로 보실 수 있고요. 또 두 번째로는 아, 너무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챙기느냐고 너 혼자서 너를 좀 즐기는 시간은 너무 없는 거 아니야? 라는 리딩도 가능해요. 그래서 열심히 일하시고 퇴근 후에는 나를 위해서 나에게 즐거운 무언가를 좀 해주시면 어떨까라고 봐야 되는 것 같고요. 이제 이 그림을 보시면 특히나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타로 카드는 물론 각자 의미가 있지만 그냥 직관적으로 보이는 이미지의 리딩도 굉장히 잘 맞아요. 그래서 머리 지금 하셔야 될 때 되신 분들은 어, 퍼머를, 펌을 좀 해라, 염색을 좀 해라, 미용실을 좀 가라 라는 것도 리딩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피부 관리, 네일 관리, 미용 관리 이런 것들을 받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자, 첫 번째로는 바쁘고 피곤한 일상들이 있겠지만 나의 어떤 배려라던가 나의 노력이라던가 나의 봉사가 주변에 많이 도움이 되고 그 자체가 나의 삶과 행복이라는 걸 알아라. 그리고 아, 너무 외부에 신경을 쓰느냐고 내가 정말 챙겨야 정작 챙겨야 되는 나 자신은 좀 못 챙겼을 수도 있다. 특히나 여자분들 같은 경우 남자분들도 뭐 헤어, 또 피부관리, 네일 아트 이런 것들을 좀 오랫동안 못 받으신 분들은 그런 걸 한번 퇴근 후에 받아보시면 어떨까라는 조언을 주고 있습니다. 자, 오 번 카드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